안녕하세요. 앤요가 정은지입니다. 오늘 골반 주변 혈액순환에 도움되는 요가 동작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등을 대고 누워서 먼저 시작합니다. 두 무릎을 접은 상태에서 가슴 쪽으로 가볍게 끌어안아 주시고 그대로 한 손 한 손 무릎을 잡으신 상태에서 무릎으로 작은 원을 천천히 그려봅니다. 반대쪽으로도 원을 몇 번 그려보도록 합니다. 가운데 멈추실 거고요. 다리를 꼬듯이 오른 다리를 왼다리 위에 꼬우고 가능하다면 한 번 더 바짝 꼬아 놓습니다. 두 팔은 수평면 바닥 상태에서 무릎이 흘러내리지 않도록 가슴 쪽으로 조금 더 끌고 오고 두 다리 다 왼쪽 바닥을 향해 천천히 내려가 볼게요. 이때 시선은 오른쪽을 향하실 거고 무릎이 바닥에 온전히 닿지 않으셔도 좋습니다. 가운데 돌아오셨다. 다리의 위치를 바꿔봅니다. 왼다리가 위쪽에 꼬아지실 거고 힘드시다면 한 번만 꼬아 놓으신 상태에서 진행합니다. 두 다리 다 이번에 오른쪽 바닥을 향해 내려가고 시선을 왼쪽을 향해 줍니다. 왼쪽 엉덩이를 살짝 깔아앉히신 상태에서 한 차례 더 호흡 이어가요. 두 다리 다 제자리 찾아 돌아옵니다. 꼬여있는 다리를 풀어내신 상태에서 다시 두 무릎 다 가슴 가까이 가볍게 안아주시고 무릎을 바깥쪽으로 벌려 발바닥을 마주한 합쪽 자세, 손의 위치는 새끼발락 쪽에서 깍지를 껴냅니다. 뒤꿈치의 위치가 배꼽 주변이 아니라 뒤꿈치의 위치가 얼굴 주변에 올라올 수 있도록 내쉬는 숨에 다리를 조금 더 몸 가까이 당겨 안아볼게요. 아랫배를 살짝 움켜쥐고요. 꼬리뼈가 말려 올라가는 느낌입니다. 발바닥을 분리시켜서 내 발바닥은 천장, 무릎은 바닥 쪽을 향하는 위치를 만들 거고요. 엉덩이 너무 들리지 않도록 엉덩이는 바닥을 향해 눌러봅니다. 내쉬는 숨에 무릎을 조금 더 바닥 가까이 낮춰서 고관절 주변을 조금 더 풀어나가 볼게요. 시원함이 느껴진다면 좌우로 가볍게 움직이셔도 좋습니다.
가운데 멈춰 주실 거고 괜찮다면은 다시 두 무릎 모아 가슴 가까이 당겨 안아볼게요. 여기까지만 진행하셔도 충분히 골반 주변이 편해지실 거고 조금 더 이어갈 수 있다면 앉아서 동작 이어가도록 할게요. 두 손을 허벅지 뒤 내 몸 둥글 굴려서 롤링으로 일어나 앉아줍니다. 오른 다리가 앞에 있으실 거고요. 왼다리를 뒤로 성큼 보내셔서 반 비둘기 자세를 만들어 볼게요. 뒤에 있는 왼다리 허벅지 돌아가지 않도록 안쪽으로 말아 넣으실 거고 앞에 있는 오른다리 정강이는 위쪽 매트랑 평행 상태를 맞춰봅니다. 엉덩이가 좌우로 틀어지지 않도록 오른쪽 엉덩이 뒤로 조금 더 보내실 거고 손으로 다리를 가볍게 눌러서 척추를 한번 세워볼게요. 앞으로 기대지지 않도록 손으로 다리를 밀어 골반 위에 허리를 세운다 생각합니다. 동작이 온전하지 않으셔도 좋아요. 한 호흡 더 들이쉬고 내쉽니다. 자, 이제는 손 바닥을 딛고요. 팔꿈치 하나하나 바닥을 향해 내려놓습니다. 몸이 말려 들어가지 않도록 가슴을 내밀고 시선을 사선한 먼바닥을 응시합니다. 오른쪽 엉덩이로 하중이 다 가지 않도록 왼쪽 앞벅지 한 번 더 눌러주실 거고요. 오른쪽 둔근 주변 많이 당기실 수 있어요. 지금은 아프고 뻐근하지만 동작에서 빠져나올 땐 굉장히 시원하실 겁니다. 여기까지도 무리가 없다면 조금 더 가볼게요. 팔꿈치만 매트에서 들어 올린 상태에서 두 손이 왼쪽으로 왼쪽으로 조금 더 이동을 시켜봅니다. 괜찮다면 팔꿈치 다시 바닥. 오른쪽 엉덩이는 뒤로 밀고요. 오른쪽 측면을 조금 더 늘려줍니다. 셋, 둘, 하나. 상체 세워 센터로 천천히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손이 매트 정중앙을 디딜 거고요. 뒤에 있는 왼다리 무릎을 구부려서 당겨올게요. 본인의 왼손 등 뒤로 보내 발등을 잡고요. 힘드시면 여기까지만 오셔도 좋아요. 괜찮으시다면 왼쪽 뒤꿈치가 엉덩이와 가까워진다 생각해요. 앞쪽 어깨에 기대지지 않도록 주의하시고 허벅지가 많이 당기실 수 있습니다. 셋, 둘, 하나. 잡은 손을 풀어내실 거고요. 뒤에 있는 다리 발끝 세워요. 손 바닥 딛고 오른 다리 성큼 뒤로 보내셔서 기어가는 자세를 만들어요. 어깨 밑에 손을 위치하신 상태에서 엉덩이를 뒤로 그대로 오른쪽으로 엉덩이를 삐딱하게 보내시면서 천천히 원을 한번 그려볼게요. 다시 엉덩이가 뒤꿈치로 다가오셨다면 왼쪽 방향으로 두 바퀴 원을 그려줍니다. 제자리 돌아오셨으면 반대쪽 다리 가볼게요. 왼다리 성큼 앞쪽을 향해 챙겨오세요. 뒤에 있는 오른다리 발등 중앙 바닥이고요. 왼다리의 정강이는 위쪽 매트랑 평행 상태를 맞춰줍니다. 두 손은 발과 무릎을 딛고요. 허벅지 돌아가지 않도록 안쪽으로 말아 넣으신 상태, 거기에서 골반 위에 허리를 세운다 생각해요. 어느 어깨 한쪽으로 쓱 기대지 않도록 주의하시고 뒤에 있는 다리 발목이 안쪽으로 회전되지 않도록 발목 안쪽 또한 길게 늘려줍니다. 한 호흡만 더 쉬어주세요. 한 손 한 손 매트 앞쪽 바닥, 이제 팔꿈치를 매트에 내려놓습니다. 등이 말리지 않도록 척추를 길게 늘리실 거고 머리를 숙여내시면 등이 말려요. 고개를 들고 시선 사선 앞쪽 응시합니다. 어깨 움츠러들지 않도록 가슴을 넓게 써주세요. 세 카운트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조금 더 이어가 볼게요. 팔꿈치를 매트에서 떼우고 두 손이 천천히 오른쪽 측면 바닥을 향해 넘어오세요. 팔꿈치 하나하나 바닥을 향해 놓으실 거고 왼쪽 엉덩이는 뒤로 길어지고 왼쪽 옆선 한번 둥그렇게 늘려줍니다. 어깨 움츠러들지 않도록 가슴을 내밀고 세 카운트만 유지해봅니다. 많이 불편하실 수 있어요. 하나, 둘, 셋. 팔꿈치를 떼어 다시 센터 중앙 돌아오셨습니다. 뒤에 있는 다리 발끝 세우시면서 앞에 있는 다리 뒤로 보내 기어가는 자세를 만들고 엉덩이 뒤꿈치로 다가가요. 왼쪽으로 엉덩이 삐딱하게 보내시며 큰 원을 그려줍니다.
왼쪽으로 삐딱, 오른쪽으로 삐딱. 반대쪽으로도 원을 그려볼게요. 엉덩이로 큰 원을 그려보세요. 가운데 제자리 돌아옵니다. 한 다리 한 다리 앞쪽으로 갖고 와 무릎 꿇은 자세를 만들어 주실 거예요. 두 손 가슴 앞에서 깍지 낍니다. 손바닥 앞쪽 마시면서 기지개 한번 시원하게 켜주시고요. 날개뼈 두 개를 꽉 조여내 가슴 열어 제자리 돌아오실 거예요. 자, 쪼그려 앉은 자세를 만들어 보실 거예요. 한 다리 한 다리 개구리 자세처럼 무릎을 구부려 세우실 거고, 뒤꿈치가 너무 가까워 뒤꿈치가 들리지 않도록 엉덩이 좌골뼈보다 뒤꿈치가 조금 더 멀어지게 골반 안쪽을 확장시켜 볼게요. 발바닥은 골고루 바닥이고요. 두 손은 가슴 앞에서 앞장, 다리가 모이지 않도록 팔꿈치로 다리를 밀어봅니다. 합장한 손의 위치는 내 가슴 정중앙에 위치하실 거고, 무릎은 팔꿈치를 밀어요. 팔꿈치는 무릎을 밀어내는 힘을 같이 이용해줍니다. 척추를 길게 늘려 세우실 거고, 서해부 안쪽에 시원함을 한번 느껴볼게요. 한 호흡 더 쉬어줍니다. 숨을 마시고 그대로 숨을 내쉽니다. 자, 오른손이 측면 향해 뻗어냈을 때 어깨 말리지 않도록 가슴을 열어서 팔뚝으로 다리를 저리가 밀어내주세요. 손 바닥이 바닥이고요. 맨손은 천장을 향해 높게 채워둘게요. 두 가슴이 조금 더 왼쪽 사선위를 향해 줍니다. 셋, 둘, 하나. 제자리 돌아오시면서 손의 위치 바꿔봅니다. 왼손 측면이고요. 무릎에 힘이 너무 세서 어깨 말리지 않도록 팔뚝으로 다리를 밀어내고요. 오른손을 천장, 왼쪽 가슴을 조금만 더 끄집어내 봅니다. 셋, 둘, 하나. 잘하셨어요. 제자리 찾아 돌아옵니다. 한 손 한 손 뒤쪽 바닥 딛고요. 엉덩이 대고 앉아주시면 됩니다. 방금 하셨던 동작들은 생리 기간 중에 생리통 완화에도 도움이 되는 동작들입니다. 저도 많은 효과를 보고 있으니 혹시나 생리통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집에서 천천히 몸을 풀어보세요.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나마스테.